진정한 지혜와 지식의 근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여, 찬양 받으소서. 주여, 영원토록 영광과 찬양 받으소서. 성서 말씀은 필립비서 사 장 사 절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과 함께 항상 기뻐하십시오. 거듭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의 너그러운 마음을 모든 사람에게 보이십시오. 주님께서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무 걱정도 하지 마십시오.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며 여러분의 소원을 하느님께 아뢰십시오. 그러면 사람으로서는 감히 생각할 수도 없는 하느님의 평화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형제 여러분, 끝으로 여러분에게 당부합니다. 여러분은 무엇이든지 참된 것과 고상한 것과 옳은 것과 순결한 것과 사랑스러운 것과 영예로운 것과 덕스럽고 칭찬할 만한 것들을 마음속에 품으십시오. 그리고 나에게서 배운 것과 받은 것과 들은 것과 본 것을 실행하십시오. 그러면 평화의 하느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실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말씀을 묵상하십니다.
사랑이 가득하신 하느님, 우리들의 삶에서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나는 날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수능을 준비하기에 긴장과 초조함이 있겠지만 매일의 삶에서 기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이 기쁘고 학교에 가는 얼마 남지 않은 시간들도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가는 곳마다 좋은 사람들을 만남에 기뻐하면 좋겠습니다. 사실 기쁨과 즐거움을 찾기 어려운 상황 같기도 하지만 주변을 둘러보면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신 소중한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학업에 집중하느라 보이지 않았을 뿐입니다. 제가 저를 둘러싼 소중한 사람들과 아름다운 모든 것들을 발견하는 참된 기쁨 누리길 원합니다. 작은 일들 속에서도 주님의 섭리를 발견할 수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수능 시험을 마치는 날이나 면접과 논술 시험을 마치는 날에도 결과와 관계없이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감사가 가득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모든 지혜의 근원이신 하느님, 주님을 의지하는 이들을 항상 인도해 주시는 자비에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수능 시험을 앞두고 노력하며 주님께 기도하는 이 땅의 모든 이들을 축복하시고 입시의 과정들을 친히 인도해 주소서.
최선을 다한 후에는 그 결과를 주님께 맡기게 하시며 모든 일에 주님의 뜻을 헤아리는 지혜를 얻게 하시고 자신을 향하신 아버지 하느님의 뜻과 계획을 깨달아서 삶을 통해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모든 크리스천 수험생들이 되게 하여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모든 수험생들과 학부모님들과 가정 가운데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